안녕하세요. 라둥이 여러분, 남고의 라이프입니다. 지금 시각은 7시 10분. 오늘은 제 졸업식이 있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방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잠겼어요. 일단 씻어야 돼서 빨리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형체가 보이시나요? 오빠 자고 있어요. 좀 더 자. 나중에 깨워줄게. 안녕. 씻고 왔습니다. 일단 화장을 해야 돼서 빠르게 화장을 해볼게요.
언제 일어나?
이게
아니, 아까 나 준비 다 했단 말이야. 아니, 일어나.
알겠다고.
늦으면 여보 탓이야?
아, 알겠.
아,
저희는 지금 학교로 향하고 있습니다. 졸업식을 위해서. 아, 맞아요.
지각이에요. 여보 때문에 지각했어. 맞거든. 지하철 타고 내려서 켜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 잘못 타가지고.
맞아, 반대편 한 번 더 가가지고 반대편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내려서 학교로 가는 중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저는 1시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가서 이제 민정이 졸업하고 쇼츠도 하나 찍고 그러고 끝낼 예정입니다.
켜라.
예고편, 예고편, 예고편. 아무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여상.
학교 도착.
나를 미치면 어떡해? 미친 거 아니야? 예.
알았어.
야, 곧 있으면 구독자 10,000명임. 인사하세요.
야, 근데 니 왜 여기까지 왔어?
어, 뭐야?
깜짝이야.
안녕.
안녕.
야, 진짜 내 눈이랑 비슷한데?
진짜로? 닮았나요?
닮았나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나 이거 무슨 노래, 노래 모르는데.
끝. 안녕. 안녕. 친구 만나러 간다. 아, 왜? 야! 아, 왜 도망가는데?
야, 졸업 축하한다.
졸업 축하한다.
축하한다. 3년 동안 고생 많았다.
인사 좀.
안녕하세요. 민정의 친구 강영미입니다.
짜잔. 여러분, 진짜 졸업입니다. 학교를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2, 3분 만에 졸업한 것 같죠? 거진 한 2시간 기다렸어요.
바람이 뜸을 많이 부는데. 일단 오빠가
꽃은 누가 사줬죠? 맞아요. 빈손으로 가면 안 되잖아. 서프라이즈로 제가 딱 사왔죠.
받자마자 바로 올렸어.
이거 근데 생활에 물에 꽂아놔야 되는데, 그래서 나중에 다이소 가서 화병 구한 다음에 넣어놓은 거야.
아, 진짜? 진짜 졸업했습니다.
맞습니다.
탈진여상 했습니다.
탈진 녀석 했습니다.
탈학교. 여기 제 친구들이 있는데 달려라.
아, 꺼라!
니 왜 그러고 있는데?
그냥 모르는 사자고 나한테 말 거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니, 이게 내 머리.
왜?
<laughs> 내 머리라고?
방탄소년단. 졸업 후에 너, 졸업 후에 나, 우리 모두 다 눈물을 흘리잖아. 지금 이 순간 우린 학교로부터 이젠 해방이니까. Yeah.